오늘은 성주군 벽진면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길이 좋아 진입하기 좋고 앞에 그 계곡이 흐릅니다. 자, 등받이 산이 있어 좋고 멀리도 폭포도 흐르고 방향은 남향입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총 두 채인데 밖에 구조는 같고 안에 구조는 다른데 그것은 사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하우스를 해서 차고지와 안에 창고를 만들어 놨고 쭉 들어가시면 자, 태양열을 이용해 전기를 이용할 수 있어 저렴하고 황토 주택에 나무를 입혀놨습니다. 자, 중간에 수로 있는 부분이 경계고요. 앞에 평상이 있어 활용하기 좋고 아궁이 방도 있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자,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총 2억 1천만 원이고 땅이 200평, 건물이 27평입니다. 이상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